네, 평론가 조우석입니다. 현저하게 밀리던 국힘당 김문수 후보의 지지율이 아연 상승 국면에 들어갔다. 그런 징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일부 여론조사 결과이지만 내용이 들여다볼수록 내용이 나쁘지 않습니다. 결정적으로 승부처 중에 승부처로 꼽히는 서울 지역에서의 변화가 꿈틀대고 있고 그게 이재명한테 불리하다. 이 점을 오늘 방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주말 국힘의 열세 지역으로 꼽히던 서울에서 이재명을 놀랍게도 김문수가 오차 범위 밖에서 앞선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가 됐습니다. 기다렸던 결과입니다. 다름 아닌 자유우파 신문 뉴데일리가 여론조사 전문기관 리서치민을 통해서 의뢰한 거에 따르면 서울에서의 김문수의 지지율은 사십오 점 팔 퍼센트로 집계가 됐습니다. 놀랍게도 이재명이는 김문수보다 오차 범위 바뀐 육 점 오 퍼센트포인트나 낮은 삼십구 점 삼 퍼센트로 주저앉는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이거 대단한 겁니다. 아주 의미 있는 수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여론조사에서 전국적 판세에서는 이재명이가 사십구 점 이 퍼센트로 김문수를 십 점 육 퍼센트포인트 차로 앞섭니다. 김문수는 삼십팔 점 육 퍼센트에 그칩니다. 전국적 판세로는 김문수가 뒤지지만 서울 지역에서는 여유 있게 앞섰다. 의미 있습니다. 그럼 이거가 달랑 하나냐? 하나 가지고 우리가 오바를 하는 거냐? 아이, 그럴 리가 없습니다. 뉴데일리 말고 다른 여론조사 기관에서도 김문수의 상승세가 확인이 됐습니다. 데일리안이라고 하는 인터넷 신문이 있습니다. 종이신문도 나옵니다. 여기에서 여론조사 전문기관 공정에 의뢰를 했습니다. 그래서 대선 후보 지지율을 조사한 결과가 이채롭습니다. 이재명이가 서울에서 사십일 점 일 퍼센트를 얻었습니다. 김문수는 삼십칠 점 이 퍼센트, 즉 오차 범위 내에서 이재명과 김문수가 접전을 보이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거의 차이가 없다. 오차 범위 내다 하는 걸 여러분이 입력시키시면 됩니다. 물론 이 뉴데일리, 데일리안의 여론조사 말고 다른 요사, 여론조사 결-, 결과들은 이재명이가 과반을 넘나드는 수치를 보이는 게 엄연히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앞에 예로 든 두 개의 여론조사의 의미가 떨어지느냐? 그건 아닙니다. 왜? 수도권은 전체 유권자의 절반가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지역색이 옅은 중도층이 몰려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때문에 각종 선거에서 흐름을 파악하는 가늠자 역할을 해왔습니다.
특히 각종 정책이나 현안에 있어서 반응도가 높습니다. 여론의 중심지로 손색이 없다는 점이 분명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국힘은 이 김문수가 지금까지 보여왔던 행보에 화력을 조금 더 쏟아붓는다면 아마 서울을 넘어서 김문수 바람이 전국으로 확대될 수도 있다라고 긍정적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번 여론조사가 의미 있는 것은 뉴데일리와 데일리안 두 곳이 좌파 매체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다 아시듯이 뉴데일리처럼 자유우파의 깃발을 선명하게 들고 있는 매체가 하나 있고, 그래도 중립적인 데일리안에서 여론조사 결과를 의뢰했기 때문에 여론조사를 진행했던 두 곳의 결과는 좌빨 매체가 한 것보다는 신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 거꾸로 얘기해도 됩니다. 그동안 진행해왔던 여론조사의 상당 부분은 믿기 어렵다. 좌빨 진영이 원하는 수치를 갖다 붙인 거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론이라는 게 뭡니까? 국민들의 민심을 반영하는 통계라고 얘기를 하지만 너무 왜곡됐다는 걸 우리가 압니다. 여기에 결정적으로 국가 권력, 선관위가 개입까지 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믿기가 어렵습니다. 실제로 지금 정치 관련 여론조사란 민심을 오도하는 장난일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가 끊임없이 나왔습니다. 특정 후보가 유리하도록 국가 권력이 뒤에서 조정을 하고 종국에 가서는 부정선거의 수단이 되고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자면 여론조사에 맞춘 선거 결과를 인위적으로 만들어내서 선거 부정을 사전에 은폐하려는 장난일 수 있다고 하는 지적입니다. 이게 바로 선관위가 통제하고 있는 여론조사의 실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발표되는 여론조사를 보면 부동의 일 위는 이재명인 것으로 국민들한테 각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지지는 지금 사십 퍼센트 중반 후반대에서 오십 퍼센트 초반 사이를 왔다 갔다 합니다. 김문수는 심지어 이십 퍼센트대에 멈추는 것도 있고 삼십 퍼센트 후반대까지 추격하는 양상을 만들었습니다. 이재명이가 압도적으로 앞서 나가고 뒤처져서 이재명이가 추격하는 그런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 게 여론조사 애들의 장난이다. 이 자체가 허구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허구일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 게 조금 전 말씀드린 승부처 중에 승부처, 서울 지역에서의 민심의 변화입니다. 그게 감지되고 있다는 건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여러분도 다 아실 것입니다. 정치 관련 여론조사는 조사계획, 설문, 문항 등에서 선관위의 사전 허가를 받게 돼 있습니다. 모집단 샘플도 선관위가 주는 것을 전제로 해서 여론조사를 해야 됩니다. 선관위는 유권자의 투표 성향과 정당의 소속, 좌우 이념, 출신 지역, 세대별, 연령별, 인구에 따라 빅데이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제는 이게 은근히 걱정이 됩니다. 그 빅데이터를 가지고서 거기서 제공하는 모집단의 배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여론이라고 하는 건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흔들리는 걸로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언론이 내놓았던 이재명이 압도한다고 하는 여론은 민심이 반영된 게 아닐 수 있다. 부정선거를 위한 당선 득표 수준을 구하는 지극히 의도된 결과로 볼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좀 더 노골적으로 말씀드릴까요? 투표는 형식이다. 당선은 부정선거 카르텔에서 결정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실제로 국힘당이 여의도 연구원, 국힘당 내에 있는 여의도 연구원이 지금까지 선관위 방식을 무시한 채 독립적인 방식으로 여론조사를 해본 게 여러 개가 있습니다. 결과는 어떨까요? 이재명이 김문수에 결코 앞서지 못한다. 김문수가 이재명을 앞서는 여론조사 수치를 여러 번 확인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안타까운 거는 투표에 이기고 개표에서 지는 선거를 어떻게 막을 것이냐 하는 점입니다. 국힘당 차원에서 의지가 부족하다 하는 지적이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은 없지 않다. 특히 수도권에서의 변화 징후가 중요하다. 이 변화가 어떻게 태풍으로 이어질까를 여러분이 유심히 지켜봐야 된다. 며칠 남지 않는 대선에서의 포인트가 이거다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패배주의적인 생각을 가질 필요 없다는 말씀을 오늘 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